하루 한 시간 실종아동 그리기, 하루 한 시간 실종아동 그리고 있습니다. 어제 열 시부터 비가 많이 왔는데 성경 읽고 실종아동 한 시간 그릴 때쯤 돼서 비가 좀 그친 것 같습니다. 어, 비 온다 하더만 비 별로 안 오네 하고 적었더니 그 일부러 그 예전에 태풍 오기 전에, 작년에 태풍 오기 전에 그 이 층 아줌마 같은 것들이 일하는 데서 안전용품 그 사인하라듯이 해가지고 붕괴 사고 일어나고 난 뒤에 잠원 철거현장 붕괴인가 어딘가 수영, 수원 예비역군 그건가 아무튼 거기 나고 나서 사고가 나고 나니까 괴롭히기 시작했는데 이 층 아줌마 같은 사람들 계속 괴롭히는 이 층 아줌마 같은 사람들 일하는 데서 붙이고 그 주차할 때 안 빼주고 그런 식으로 계속 괴롭혀대더만 괴-, 괴롭혀대서 이제 그때 씨씨티비가 보여가지고 거기다 하나님 너무 괴롭혀요 하고 적으니까는 태풍이 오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때 그런 식으로 괴롭히듯이 비 많이 온다고 예고 쳐놓고는 괴롭혀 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아버지가 아버지라서 좀 아버지니까 아버지가 뭐 나한테 잘못한 거 있어도 문제되는 것들 얘기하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 되게 많은데 실질적으로 저를 이렇게 해야 될 거 못하게 가로막거나 괴롭히는 사람들이 아버지와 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 나고 다시 문제 생기고 그러는데 이 배후에 조종하는 세력들이 실종아동 부모들 조종할 수도 있는 것이고 장애 가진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조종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말하기 힘들게 이렇게 이건 말하면 안 되지 하게 만들면 평생 그렇게 시달리며 살게 그 죄 같은 거 짓게 해서 괴롭히는 듯 합니다. 아무튼 어제 실종자 찾으러 나가게 할 때 가로막으면서 어, 앞에 막 옆에서 막 욕하고 아버지가 욕, 욕하고 뭐, 뭐 부엌에서 뭔가 하면서 막 욕하고 위협감 느끼게 하고 그 후에 그 앞에서 옆에서 들락날락 들락날락 막 하면서 밖에 나가려 할 때 마주치기 싫다는 생각 들게 만든 뒤에 옆에서 들락날락거리는 그런 행동하고, 저녁에 오후에도 이제 일과 다 끝나고 실종자 한 이백 명, 실종자 이백 명 그리고 씻고 빨래 돌리려고 하는데 이제 그때 형이 뭐 빨래 몇 개 돌리지도 않으면서 세탁기 돌리려 하니까 그때 나와서 돌리거나 날씨 같은 거 찍으려 비 오는 거 찍으려고 하니까 나와서 들락날락 하거나 그런 행동들을 합니다. 그 이 층에서 바닥 찍어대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렇게 날씨나 그런 문제가 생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조종하고 그래서 이들이 그 진짜 시중에서 치는 건데 태풍으로 하지 말라고 해. 폭설로 하지 말라 치는 건데 이제 이들이 정상적으로 날씨 쪽에서 시키는 건 안 하기 때문에 비가 내리기는 못하고 비 안 올 때 자신들이 원하는 그 이 정도 비 내렸으면 좋겠다 그런 식으로 그 하게 만들려고 해. 비 왔으면 좋겠다 그런 식으로 하게 만들려고 일부러 괴롭히는 그런 짓을 합니다. 왜 비, 비 오고 폭설 나듯이 폭우 나면은 비 많이 온다고 좋아하고 비 마크 하기 전에 비, 비 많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댓글들 적어 놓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사이코패스들 하는 짓들이 그런 자들 일들에 가서 그 사고 난다 해도 일부러 그런 괴롭히는 사람들 일부러 계속 붙여대고 자신들한테 그 나한테 직접 피해를 가하는 사람들이 자기들한테 피해가 돌아오는 것이 없으니까 계속 괴롭혀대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전에 구약시대에 모세의 열 가지 재앙을 떠올리게 만드네요. 예, 하나님이신지 뭐 다른 곳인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이런 모세, 모세 때의 열 가지 재앙처럼 그런 재앙을 일으키는 그런 곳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옵소서, 약한 자들을 보시옵소서. 하나님이 그렇게 치시, 치시더라도 그들은 행동을 바꾸지 않습니다. 크게 문제가 생겼을 때 그때 잠깐 행동 그런 것들 괴롭히는 그런 것들 안 하는 척 하다가 나중에는 더 큰 문제가 생기면은 그런 비가 내리고 그러면은 비 내리게 한다면서 그런 문제 생기게 만드는 짓을 하는 그런 정신병자들, 미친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오히려 저를 정신병자로 몰고 병원에 집어넣으려 하고 괴롭혀대는 이런 세상입니다. 하나님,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정말 세상이 이 미친 진짜 그런 자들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만 섬기지. 애굽에서 그들을 이끌듯 저도 이끌어 주소서. 하나님만 바랍니다. 어, 진짜 세상에 이 자들이 너무나 악랄하네요. 주님만 따라가오니 주께서 인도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폭설나고 태풍나고 그러면은 죽는 사람들도 생기고 그러는데, 이 이렇게 태풍 나게 한 이런 세력들이 그 국가에서 뒤에서 봐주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고, 예, 국가에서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놔두는 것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한두 명 죽는 것에 관해서는 날씨가 시키는 것은 하지 않고 자기들이 날씨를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몇 명 죽는다 하여도 자신들이 죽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 일할 때도 그 문제되는 거 시킬 때 자기들은 하지 않고 나에게 하게 만들거나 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 아주 못된 자들. 이런 생각이 듭니다.